자, 함수값과 함수와 함숫값 마지막 단원이죠. 봅시다. 함수 되어 있는 건 두 변수가 일단 있어야 됩니다. 여기는 x하고 y라는 변수, 변환수가 있어야 되고, x값에 따라서 y값이 하나씩 정해지는 두 양 사이의 대응관계라고 합니다. 대응관계. 그리고 이것이 성립할 때 y를 x의 함수다라는 겁니다. 기호로는 y는 fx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렇게 볼게요. 그냥 상자 함자인데, 요게 상자 함입니다. 함입니다. 함. 그죠? 함인데, 요게 x의 값에 따라, x값에 따라서, 그러니까 x가 여기는 1, 2, 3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1이 들어가면, 여기는 어떤 규칙이 있어요. 요 규칙대로 하면은 2x라 그럴게요. 그리고 요런 나옵니다. 1이 들어가면 뭐가 됩니까? 2 곱하기 1 돼서 뭐가 나오죠? 2가 돼서 나오죠. 그죠? 함에서 계산돼서 나왔다 그래서 함수 값이라고 합니다. 요런 관계가 성립하는 거, 요런 거를 우리는 함수라고 그러고, 기호로는 y는 x의 함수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Y는 fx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게 x하고 y가 변수고, 그쵸? X에다 어떤 값을 넣어서 나온 값을 함수라고 합니다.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어서 어떤, 요거는 규칙입니다. 규칙. 규칙에서 나온 값. 근데 그 규칙이 요런 규칙이라는 거죠. 1이 들어가면 2배를 해라. 2가 들어가도 2배 해라. 이 뜻입니다. 함수값이라는 것은 x값에 따라 하나의 정해지는 y의 값을 x의 함수값이라 한다. Fx라고 표현한다. 합니다. X에 뭘 넣어서 나온 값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함수라는 얘기는 y는 2x 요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요런 규칙에 의해서 대응되는 관계식을 함수라고 그러고, 요 대응돼서 나온 값을 함수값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규칙이 있었습니다. 함수가 있었다. 규칙이 있었다. 함수 또는 규칙 이렇게 이해됩니다. 함수 또는 규칙. 어떤 규칙이냐? 1을 넣으면 3을 곱한 다음에 더하기 1하라 이 뜻입니다. 요거는 F2란 얘기는 x에다 2를 넣어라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3 곱하면 6이도 더하기 1 하면 7이죠. 이걸 함수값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F2라는 2는 7이라는 얘기는 2를 함수에 넣었더니 7이 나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는 얘기는 좌표평면 위에 모두 점을 찍어서 나타나는, 점을 찍어서 나타나는 얘기예요. 그걸 우리는 함수 그래프라 얘기합니다. 한번 볼게요. 한 개 600원에 아이스크림 X개의 가격을 Y원이라 하자. 하나에 얼마입니까? 600원이니까 600 곱하기 X가 되고 가격은 Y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1을 넣으면 얼마 됩니까? 600원이 되고 2를 넣으면 2 곱하기 600 해서 1200, 3 곱하기 600에서 1800, 4 곱하기 600에서 2400 이렇게 되겠죠. 관계식을 얘기하라 라는 얘기는 뭡니까? 가격이 나오려고 그러면 600에다가 곱하기 x를 하면 됩니다. 이게 관계식입니다. 12란 얘기는 12개의 가격이 물어보니까 600 곱하기 12에서 얼마? 7200원이 나옵니다. 이런 뜻입니다. 하루 중 24시간 중 낮의 길이를 x, 밤의 길이를 y라 하면 시간이라 할 때 밤의 물음을 정하라. X값에 따라서 정해지는 y값을 나타내라. 당연히 낮이 10시간이면 밤은 총 24시간이니까 14가 되겠죠. 11이면 13, 10이면 12, 13이면 11 이렇게 되겠죠. 관계식을 얘기하라 했으니까 뭡니까? 밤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 총 24시간에서 낮의 길이를 빼면 됩니다. 라고 할 수 있죠. 그죠? F18이라는 얘기는 뭔가? F18이라는 얘기는. 그렇죠. 24에다가 요 X란 자리에다가 18을 넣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얼마? 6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거는 뭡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를 대입하라는 얘기죠. 0 대입하고 0, 0 대입하면 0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넣으면은 2 되겠죠. 마이너스 1이 여기니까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4 되겠죠. 마이너스 2 넣으면 4가 되죠. 4. 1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2, 2를 넣으면 마이너스 4 이렇게 된 겁니다. 이걸 그래프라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쉽게 말해서 뭡니까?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1, 2, 0, 0, 또 1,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4. 아, 좌표 평면 위에 이렇게 찍으란 얘기구나. 그게 그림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프. 그래프를 그림이라 그럽니다. 요거는 0 넣으면 0,0 지나가고, 그죠? 3 넣으면 1, 6 넣으면 2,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 6 넣으면 마이너스 6 넣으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